여러분, 오랜만이에요. 평안한 삶을 보내고 계신가요? 가는 여름의 끝자락을 붙잡고 그동안 소홀했던 사랑을 하루에도 몇 번씩 표현해 봅니다. 오후에 햇살이 채 닿기도 전에 바삭바삭하게 마르던 빨래도 이젠 찬 가을 향기를 머금은 채 일렁입니다.
Wow, this is huge. 이것 봐요. 엄청 크죠? 2주 동안 휴가를 갔다 와서 재배를 그때그때 못했더니 이렇게나 커져 있어요. <laughs> 와우. 야, 이것 봐요. 진짜 크다. 살면서 이렇게 큰 호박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2주 동안 휴가가 있는 동안 재배를 그때그때 못 해줬더니 집에 와서 보니까 이만큼이나 자라있더라고요. 와. 안에 씨도 엄청 크고 어린 호박보단 좀 맛이 덜하겠지만 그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와, 진짜 크다. 엄청 크죠? 진짜 대박이다. 냉장고에 들어갈라나?
텃밭으로 쓸 공간의 면적을 재고 울타리를 세우고 희망으로 가득 차 부푼 봄바람을 느끼며 모종을 내놓았던 시간은 벌써 1년이 다 되어가는 세월을 사이에 끼고 가을을 선물해 온다.
행복하자. 구정이 지나고서야 늦은 새해에 닫은 문 뒤 은밀한 대화 마냥 내가 내 자신에게 아무도 몰래 해본 진부한 언약이다. 진부하지만 막상 다른 것들을 우선하느라 등한시해왔던 것이 행복이다. 결국 행복을 위한 것이라 믿고 오랜 시간 갈구해왔던 것들이 내가 원하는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없다며 무뚝뚝한 얼굴로 나를 마주했을 때 사실 나는 기뻤다. 내가 행복이란 명분으로 해왔던 치열한 전쟁이 끝내 부정받길 원해왔고, 그래서 더 이상 그 전쟁을 할 필요가 없길 바래왔다. 행복은 분명 노력을 좋아하지만 결코 희소하지 않다. 행복을 더 이상 목적으로 두지도 쫓으려 하지도 않았다.
행복은 이미 내 곁에서 내가 닿아주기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기에 나의 돈도 인맥도 성공과 찬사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행복은 나를 무척이나 사랑하지만 동시에 나를 존중하기에 나의 팔을 붙들고 강요도 구걸도 하지 않는다. 행복이 나에게 와주었으니 이제 나도 행복을 똑바로 보고 그에게 한 발자국 다가가 본다. 하루하루 나는 충분히 행복하다.